토고와 러시아, 서로 완전히 다른 세계처럼 보이지만 이 두 나라는 흥미로운 공통점을 공유합니다. 바로 대비와 문화적 깊이에서 태어난 아름다움입니다. 아프리카의 열대우림부터 시베리아의 눈 덮인 평원까지, 고대 의식에서 첨단 기술에 이르기까지 이 두 나라는 우리의 가장 깊은 호기심을 자극하는 이야기를 들려줍니다. 준비되셨나요? 토고, 서아프리카의 신비로운 보석. 토고, 작은 크기 뒤에 숨겨진 매혹적인 세계. 아프리카 지도에서 토고는 작은 크기와 가나와 베냉 사이에 끼어있는 위치 때문에 쉽게 지나치기 쉬운 나라입니다. 하지만 57,000km도 안 되는 면적만으로 토고를 판단하지 마세요. 이 작은 나라는 색채로 가득 찬 세계, 야생 자연, 다양한 토착 문화, 그리고 밝혀지지 않은 신비가 어우러진 땅을 숨기고 있습니다. 토고의 매력은 높은 마천루나 세계적으로 유명한 랜드마크에서 오는 것이 아니라 진정성, 손대지 않은 자연, 그리고 풍부한 문화적 정체성에서 나옵니다. 이곳은 단순한 관광지가 아니라 대중관광이나 산업적 획일화의 영향을 받지 않고 고유한 정신을 간직한 나라의 숨결을 느낄 수 있는 장소입니다. 미지의 세계를 탐험하고 싶거나 진짜와 다른 것을 갈망하는 이들에게 토고는 완벽한 여행지입니다. 혹시 와이파이를 완전히 포기하지 않고도 세상과 단절되고 싶었던 적이 있나요? 그렇다면 여행 목록에 토고를 추가할 때일지도 모릅니다. 어때요? 토고의 자연, 수직으로 펼쳐진 풍경의 태피스트리. 지리적으로 토고는 가느다란 국가 안에 압축된 자연의 단면과도 같습니다. 남쪽에서 북쪽으로 여행하는 것은 지구 이야기책의 페이지를 넘기는 것과 같으며 각 지역은 고유한 기후, 생태계, 그리고 영혼을 지니고 있습니다. 남쪽에서는 토고가 기니만에 접해 있으며 황금빛 해변이 열대의 태양 아래 길게 펼쳐집니다. 수도 로메는 이곳에 위치해 있으며 행정 중심지이자 서구의 영향과 아프리카 전통이 어우러진 창이 되어줍니다. 도시를 벗어나면 나라의 중심부는 울창한 열대 우림으로 덮여 있습니다. 초록빛 식물, 새소리, 축축한 흙냄새로 가득한 땅입니다. 이 자연은 아직 길들여지지 않았으며 마치 마법처럼 사람을 매료시킵니다. 숲에 사는 공동체는 이 생태계와 하나가 되어 있으며 대지, 물, 그리고 고대의 의식과 깊이 연결되어 있습니다. 더 북쪽으로 가면 지형은 변화합니다. 건조한 고원이 솟아오르고 붉은 흙, 강한 바람, 그리고 위풍당당한 산맥들이 나타나며 이 중에는 회색의 테이블 마운틴도 있습니다. 회복력과 평온함의 상징이죠.
이곳의 풍경은 더욱 강렬하고 극적이며 북부 사람들의 정신을 반영합니다. 강인하고 독립적이며 의지가 강한 사람들입니다. 문화의 모자이크, 조화롭게 공존하는 40개 이상의 민족. 토고의 가장 독특한 특징 중 하나는 그 민족 구성입니다. 40개 이상의 민족이 이곳에 거주하며 각 민족은 고유한 언어, 신념 체계, 관습, 그리고 삶의 방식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러나 이러한 다양성은 갈등을 일으키기보다는 활기찬 교향곡처럼 조화를 이룹니다. 각 민족은 하나의 음표이며 토고라는 큰 조화 속의 독특한 리듬입니다. 남쪽의 에웨, 이웨 족은 자랑과 권력의 상징인 화려한 켄테 켄테 직물로 유명하며 북쪽의 카비에 카베족은 신체적 인내를 요하는 성인식으로 소년들을 남성으로 단련합니다. 영적 신념도 일상생활에 깊이 영향을 미칩니다. 토고에서는 기독교, 이슬람, 그리고 토착 종교가 서로를 배제하지 않고 병행하며 공존합니다. 때로는 축제나 공동의식에서 이들이 하나로 융합되기도 합니다. 조상제단 옆에 십자가가 세워져 있는 마을은 종교적 관용성과 유연성을 잘 보여주는 인상적인 장면입니다. 토고의 문화는 과거에만 머물러 있지 않습니다. 지금도 진화하고 있습니다. 오늘날의 젊은이들은 전통을 버리는 것이 아니라 그것을 새롭게 해석하고 있습니다. 토착 무늬를 유럽 런웨이에서 선보이는 패션 디자이너들, 전통 드럼을 전자음악과 결합하는 음악가들, 토고는 과거와 현재가 나란히 존재하며 서로를 존중하는 새로운 장을 써 내려가고 있습니다. 일부다처제, 지위이자 책임으로서의 결혼. 토고에서 일부다처제는 단순한 전통의 유물이 아닙니다. 법적으로 인정받고 있으며 특히 농촌 지역에서는 오늘날에도 중요한 역할을 합니다. 서구에서 결혼이 두 사람 간의 유대에 중점을 두는 것과 달리 토고에서의 일부다처제는 남성이 가족을 부양할 수 있는 능력과 사회적 지위, 공동체 내 영향력을 상징합니다. 여러 아내를 둔다는 것은 단순한 개인적 선택이나 낭만적인 결정이 아니라 막중한 책임을 의미합니다. 확장된 가족을 부양하고 보호하며 안정된 삶을 보장하겠다는 다짐입니다. 토고 사회에서는 한 가정만이 아니라 여러 세대를 아우르는 공동체 전체의 기둥이 될 수 있음을 증명하는 방식이기도 합니다. 놀랍게도 공동 아내들 사이의 관계는 외부인이 상상하는 것보다 덜 갈등적입니다. 많은 경우 그들은 조화를 이루며 살고 집안일이나 자녀 양육, 정서적 지지까지 서로 도와줍니다.
아내들 사이에는 명확한 구조가 있으며 먼저 들어온 이가 선배로서의 지위를 가지되 지배적인 방식이 아니라 조언하고 이끄는 역할을 합니다. 그러므로 토고의 일부다처제는 전통의 표출인 동시에 개인을 넘어선 공동체적 삶과 가족연대 모델을 반영하는 문화의 일면입니다. 전통과 단결, 토고 사회의 중심. 토고 문화를 정의하는 핵심 가치를 하나 꼽자면 바로 공동체 정신일 것입니다. 이는 일상생활과 신성한 의식 모두에 깊이 새겨진 원칙입니다. 토고 사회에서는 개인이 고립된 존재가 아니라 가족, 씨족, 마을과 본질적으로 연결된 존재입니다. 집을 짓고 농작물을 수확하고 축제를 즐기며 장례를 치르는 일까지 모두 공동으로 이루어집니다. 전통의식은 단순한 종교적 혹은 문화적 형식이 아니라 공동체가 모여 유대를 강화하고 각자의 역할을 재확인하는 사회적 다리 역할을 합니다. 결혼식, 성인식, 장명식, 장례식 등 모든 행사는 깊은 사회적 의미를 지닙니다. 특히 인상적인 예로는 카비의 카베족의 성인식에서 행해지는 에발레 이바레 레슬링 도전을 들 수 있습니다. 젊은 남성들은 전통 드럼 소리와 관중의 환호 속에서 맨손으로 싸우며 이 경기는 단순한 힘자랑이 아니라 명예와 성숙함의 상징이 됩니다. 이 도전에 성공하면 그는 어른으로 인정받아 마을의 중요한 의사결정에 참여할 수 있습니다. 토고는 시대에 따라 변화하고 있지만 이러한 의식과 공동체 가치는 여전히 사회의 튼튼한 기둥으로 남아있으며 사람들 사이의 유대와 문화적 뿌리를 지켜주고 있습니다. 사람과 음식, 한 입, 한 미소에 담긴 국가의 영혼. 토고를 떠난 뒤에도 가장 깊이 남는 것은 풍경도 건축물도 아닌 사람들의 진심 어린 미소일지도 모릅니다. 토고 사람들은 느리고 의도적인 삶의 방식을 따릅니다. 세계화의 속도에 억지로 맞추지 않고 자연과 공동체에 더 가까이 머무는 길을 선택합니다. 그들의 눈빛과 몸짓 속에는 낯선 이조차도 가족처럼 반겨주는 따뜻한 환대가 느껴집니다. 당신이 관광객이 아닌 오랫동안 떨어져 있던 친척처럼 말이죠. 이러한 정신은 음식에도 깃들어 있습니다. 토고 음식은 겉보기에는 화려하지 않지만 그 속에는 정체성과 감정이 풍부하게 담겨 있습니다. 대표 음식인 푸푸 후후, 카사바나 얌을 찧어 만든 부드러운 반죽는 단순한 영양 공급 이상의 의미를 지닙니다. 푸푸를 손으로 한 그릇에서 함께 나누는 행위는 세대를 잇는 의식이자 유대를 다지는 시간입니다.
기름진 땅콩 소르, 고소한 말린 생선, 아쿠메, 아쿠메라 불리는 옥수수 반죽 등 지역 특산물은 소박한 재료를 소중한 맛으로 탈바꿈시키는 지혜를 보여줍니다. 토고에서 식사는 단지 배를 채우는 일이 아닙니다. 사람과 사람 사이, 그리고 사람과 자연 사이의 연결을 되새기는 순간입니다. 낯선 이와도 푸푸 한 그릇을 나눌 준비가 되셨나요? 단, 할머니보다 빨리 먹지 마세요. 토고 여행, 손대지 않은 곳이 마법으로 변하는 곳. 토고는 현대 관광의 전형적인 기준을 따르지 않습니다. 고급 리조트나 북적이는 쇼핑센터는 없습니다. 하지만 바로 그 점이 세상으로부터 도피하고 문명에 의해 손대지 않는 순수한 아름다움과 신비를 다시 발견하고 싶은 이들에게 완벽한 여행지로 만드는 이유입니다. 여정은 종종 해안가 수도 로메에서 시작됩니다. 현대 생활과 고대 의식이 공존하는 대비의 도시입니다. 이곳의 부두시장, Fetish Market은 절대 놓쳐서는 안 될 장소로 동물의 해골, 부두 부적, 약초 등 다양한 영적 물건들을 만나볼 수 있습니다. 충격을 주기 위한 전시가 아니라 인간과 보이지 않는 세계의 연결을 믿는 깊은 신념에서 비롯된 것입니다. 로메에서 출발해 팔리메, 파리메로 향하면 폭포가 쏟아지고 울창한 열대 우림이 펼쳐지며 산기슭에 자리한 목가적인 마을들이 기다리고 있습니다. 이 지역은 시각적으로 아름다울 뿐 아니라 세밀한 목각과 전통 공예가 지역 생활의 중심이 되는 장인 정신의 본고장이기도 합니다. 더 북쪽으로 가면 바타마리바, 바탄마리바, 족의 고향, 쿠타마쿠, 코우탐마코가 나타납니다. 이들은 아프리카에서 가장 독창적인 건축 양식 중 하나로 알려져 있으며 그들의 흙으로 만든 높은 탑 모양 집은 주거 공간이자 신성한 의식 공간으로 사용됩니다. 이 유네스코 세계문화유산은 단순한 시각적 독특함 때문이 아니라 환경과 영적 전통의 조화를 이루는 지속 가능한 삶의 방식을 구현하고 있기 때문에 인정받았습니다. 토고는 빠른 사진 한 장을 찍기 위해 존재하는 곳이 아닙니다. 하지만 마음을 열고 속도를 늦추며 자연과 문화의 숨겨진 구석을 탐험할 준비가 된 여행자라면 토고는 자신을 드러냅니다. 신비롭고 훼손되지 않았으며 진정으로 간직할 가치가 있는 원석처럼 말이죠. 러시아, 웅장한 자연과 깊은 영혼의 땅. 지리와 자연, 대지가 지평선과 만나는 곳.
동쪽에서 서쪽으로 이동하며 시계를 13번 조정해야 하는 나라가 몇이나 될까요? 러시아는 그렇습니다. 왜냐하면 이 나라는 단순한 국가가 아니라 압도적인 자연의 아름다움으로 덮인 거대한 대륙이기 때문입니다. 지구 육지 면적의 거의 9분의 1을 차지하는 러시아는 자연의 장엄함을 보여주는 살아있는 증거이며 인간은 이곳에서 정복자가 아니라 고요히 머리 숙이는 관찰자일 뿐입니다. 세계에서 가장 깊고 순수한 담수호로 알려진 바이칼 호수부터 수십 개의 활화산이 있는 불의 캄차카 반도까지 러시아의 풍경은 보는 이의 자만심을 겸손으로 바꿉니다. 이곳에서는 야생 곰이 연어 가득한 시냇가를 자유롭게 거닐고 소나무 숲은 끝없이 이어지며 눈은 너무도 두텁게 내려 시간이 멈춘 듯한 느낌을 줍니다. 러시아의 자연은 다가오지 않습니다. 도전해옵니다. 부드럽지 않습니다. 거칠고 원초적입니다. 아마도 그래서일 것입니다. 이 자연은 깊고 거의 신성한 존중을 요구합니다. 고대의 신 앞에 선 듯한 감정 말이죠. 자, 묻겠습니다. 화산과 셀카를 찍거나 시베리아에서 곰과 숨바꼭질을 해보시겠어요? 힌트, 항상 곰이 이깁니다. 도시들, 역사와 예술이 한 지붕 아래 공존하는 곳. 하얀 눈이 고대의 아치와 돔을 덮고 있는 그 아래 러시아의 주요 도시는 단순한 행정 중심지가 아닙니다. 그들은 살아 숨쉬는 문화 박물관입니다. 모스크바는 국가의 강력한 심장으로 과거와 현재가 붉은 광장의 벽돌 하나하나, 성 바실리 대성당의 다채로운 양파형 돔, 그리고 정치 권력의 상징이자 수세기 예술과 신앙의 상징인 크렘린 궁 안에서 만납니다. 그에 반해 상트페테르부르크는 빛과 물로 작곡된 낭만적인 교향곡 같습니다. 종종 북방의 베네치아라고 불리는 이 도시는 구불구불한 운하, 역사적인 다리, 그리고 유럽풍의 웅장한 건축물로 반짝입니다. 백야 기간 동안 태양이 완전히 지지 않는 그 시기, 모든 것이 비현실적으로 변합니다. 시간이 멈춘 듯하고 발레와 교향곡, 그림들이 공기 속에 녹아드는 듯한 분위기입니다. 러시아는 단순히 사람이 살기 위한 도시를 짓지 않습니다. 사색하고 이야기를 나누며 역사의 심장박동을 돌과 캔버스, 그리고 노래로 기록하기 위해 도시를 건설합니다. 러시아인의 영혼, 말과 이성 너머의 세계.
러시아인은 종종 조용하고 내성적이며 다소 차가운 사람들로 묘사됩니다. 하지만 그것은 단지 겉껍질일 뿐입니다. 인내심 있는 이만이 벗겨낼 수 있는 껍질이죠. 미소가 떠오를 때 비록 드물지만 그 속에는 거의 신성하다고 느껴질 만큼의 따뜻함이 담겨 있습니다. 그것은 단순한 인사치레의 예의가 아니라 신뢰와 진심이 농축된 표현입니다. 러시아인의 영혼은 이성으로는 파악할 수 없습니다. 너무 복잡하고 겹겹이 쌓여 있으며 상반된 감정들이 공존하기 때문입니다. 이곳은 감정이 이상과 씨름하고 시인이 슬픔을 보물처럼 간직하며 보드카가 단순히 취하려는 것이 아닌 유대감을 나누기 위해 따라지는 장소입니다. 러시아는 문처럼 열리지 않습니다. 감정이라는 미로처럼 펼쳐지며 직감과 마음으로 들어가야 하는 세계입니다. 러시아를 이해하는 것이 아닙니다. 느끼는 것입니다. 한순간 한순간을 만지고 그 사이의 침묵에 귀 기울이며 전설의 땅으로 떠도는 여행자처럼 자신을 맡깁니다. 자, 가장 아름다운 감정의 미로에 길을 잃을 준비가 되셨나요? 노트 한 권과 보드카 한 잔만 챙기세요. 러시아 여성, 우아함, 전통, 그리고 내면의 강인함. 넓고 차갑고 장엄한 러시아 대지에서 여성은 단순한 배경인물이 아닙니다. 그들은 과거와 현재를 잇는 붉은 실이자 인내와 문화 정체성을 상징하는 살아있는 존재입니다. 러시아 여성의 아름다움은 드러냄에 있는 것이 아니라 조용한 깊이와 말없이 전해지는 가치들을 지켜내는 능력에 있습니다. 그들은 다양한 모습으로 존재합니다. 전통 실크 스카프를 두르고 네프스키 거리, 넵스키 프로스펙트를 걷는 우아한 젊은 여성, 볼쇼이 극장 무대 위에서 홀로 서 있는 발레리나, 혹은 시베리아의 혹한 속 통나무 집에서 아궁이를 지키는 어머니. 배경이 어디든 그들은 자존감과 결단력에서 비롯된 소리 없이 뚜렷한 아름다움을 발산합니다. 러시아 여성은 예술에 대한 사랑과 희생 정신을 동시에 지니고 있으며 현대의 혼란 속에서도 자신을 잃지 않습니다. 그들은 아이들에게 푸시킨의 시를 읽어주고 사업을 운영하며 과학 연구를 수행하고 명문 예술학교에서 가르칩니다. 그들 안에는 전통과 진보, 감정의 깊이와 강철 같은 의지가 공존합니다. 그들은 말로 인정받기를 원하지 않습니다. 삶으로, 사랑하고 보호하는 방식으로 작은 일에도 흔적을 남기는 행동으로 증명합니다. 이처럼 러시아 여성은 단순한 아름다움의 상징이 아니라 러시아의 영혼 그 자체입니다. 현대 러시아 전통이 이끄는 혁신.
러시아는 과거의 영광에만 의존하지 않습니다. 톨스토이나 차이콥스키 같은 이름들이 여전히 존경받지만 동시에 러시아는 과학, 현대 예술, 첨단 기술 분야에서 새로운 장을 써 내려가고 있습니다. 러시아를 진정 독특하게 만드는 것은 깊은 문화적 뿌리에 단단히 닻을 내리면서도 창의성이 이끄는 미래로 대담하게 나아가는 능력입니다. 모스크바와 상트페테르부르크 같은 대도시에서는 수색이 된 대성당 옆에 철과 유리로 만든 고층 빌딩이 솟아 있습니다. 현대성은 역사를 지우지 않습니다. 그것과 대화하고 보완합니다. AI 허브, 나노기술 연구소, 첨단의학 연구기관은 러시아가 세계 속에서 경쟁력을 유지하는 데 그치지 않고 문화적 유산과 뗄 수 없는 강한 지적 욕망을 반영합니다. 어떤 젊은 예술가는 알타이 민요에서 영감을 받은 NFT 회화를 블록체인으로 보호하며 한 러시아 건축가는 코카서스 카펫 문양을 활용해 미래 우주 모듈을 설계할 수 있습니다. 새로운 것은 낡은 것을 대체하는 것이 아니라 그 위에서 자라나 문화의 깊이를 의미 있는 표현으로 바꾸는 것입니다. 현대 러시아에서는 과학과 예술이 나란히 걸어갑니다. 실용적이면서도 시적인 사회를 만들어가며 로봇이 외과 수술을 보조하는 동시에 기술 전시회에서는 발레를 추기도 합니다. 이것이 오늘날의 러시아입니다. 끊임없이 진화하면서도 천년의 기억을 항상 품고 있는 나라. 러시아 요리, 한 끼가 영혼을 잇는 순간. 러시아 요리는 프랑스 고급 요리의 우아함이나 일본 요리의 정밀함을 자랑하지 않을 수도 있지만 그 어떤 요리 전통도 줄 수 없는 특별함이 있습니다. 가족의 따뜻함, 영혼이 담긴 단순함, 그리고 세대를 초월한 깊은 연결입니다. 러시아 식사는 결코 단지 배를 채우는 시간이 아닙니다. 가족이 모이고 진심 어린 대화를 나누며 한 접시 한 접시에 담긴 기억을 다시 살아내는 시간입니다. 보르쉬, 진한 붉은색의 비트 수프는 큰 냄비에 천천히 끓이며 단지 재료가 아닌 정성으로 맛을 냅니다. 겨울의 음식이자 어머니의 음식이며 할머니의 음식, 목에서 가슴까지 따뜻함이 전해집니다. 펠메니, 작은 고기 만두는 하나하나 손으로 빚습니다. 겨울밤이면 가족들이 함께 반죽을 치고 만두를 접으며 이야기를 나눕니다. 각각의 펠메니는 세대를 잇는 보이지 않는 실처럼 단지 배를 채우는 것이 아닌 집안의 연결과 정을 채웁니다. 블리니도 있습니다. 봄 햇살처럼 얇은 크레페는 새로움을 상징합니다. 마슬레니차 주간 동안엔 꿀, 사워크림, 붉은 캐비어 등 다양한 속을 넣어 만들어지며 단순한 맛이 아닌 삶과 빛, 러시아인의 불굴의 정신을 축하하는 음식입니다.
러시아인은 식사를 서두르지 않습니다. 천천히 보드카 잔을 들고 오래된 이야기를 나누며 민속 노래를 부르고 따뜻한 음식에서 올라오는 김 사이로 조용한 눈빛을 교환합니다. 이 순간 식탁은 치유와 이해, 말 없는 사랑이 피어나는 공간이 됩니다. 조화로운 대비, 긴장이 문화를 완성할 때. 토고와 러시아, 지리, 역사, 규모 면에서 정반대에 있는 두 나라는 아무 공통점도 없어 보일 수 있습니다. 하지만 조금만 멈추어 깊이 들여다보면 놀라운 유사점이 떠오릅니다. 이 두 나라는 서로 양립할 수 없어 보이는 대비 속에서 아름다움을 표현한다는 점입니다. 토고는 야생에 길들여지지 않은 자연이 여전히 풍경 대부분을 지배하는 작은 나라입니다. 그러나 이 거친 배경 속에서 전통은 자랑스럽게 보존되고 있으며 현대적 요소는 오래된 것을 대체하려는 것이 아니라 함께 어우러지며 피어나고 있습니다. 고대 성인식과 새로운 직업훈련센터, 흙집과 디지털 교실이 공존하는 모습은 토고가 뿌리를 벗어나 성장하는 것이 아니라 그 뿌리 덕분에 성장하고 있다는 것을 보여줍니다. 반면에 러시아는 거대한 규모와 역사적 권위를 가진 땅입니다. 하지만 그 장엄함 속에는 때로는 멜랑콜리하고 때로는 고요한 깊은 몽상이 존재합니다. 궁전처럼 디자인된 모스크바 지하철역에서 나오자마자 눈 속에서 조용히 비둘기에게 먹이를 주는 노인을 마주할 수도 있습니다. 그리고 이 두 장면 모두 진정한 러시아의 모습입니다. 이곳에서는 오래된 것이 기술의 홍수에 사라지지 않고 그 곁에서 살아 숨쉬며 드문 균형을 만들어냅니다. 토고와 러시아, 세계를 가르는 두 나라는 조화란 하나를 선택하는 것이 아니라 다양한 정체성이 공존하고 서로를 밝혀주는 능력에서 온다는 것을 증명합니다. 그렇다면 당신을 더 끌어당기는 대비는 무엇인가요? 러시아의 조용한 깊이 아니면 토고의 야성적인 영혼? 사람들, 미소와 눈빛 속에 깃든 민족의 영혼. 모든 여행에서 발걸음을 멈추게 하는 것은 풍경이지만 그곳에 머물거나 다시 돌아오게 만드는 것은 사람입니다. 토고와 러시아는 각기 다른 정체성을 지닌 나라들이지만 그들이 남기는 인상은 문화나 지리뿐만 아니라 잠깐 마주친 개인들을 통해 오래도록 기억에 남습니다. 토고에서는 마을의 가을에서 물을 길어오는 여성의 따뜻한 미소에서 대나무 뗏목을 타고 강을 건너는 아이들의 자연스러운 몸짓에서 또는 건기 축제에서 조상의 전설을 들려주는 마을 원로에게서 그러한 순간을 마주할 수 있습니다. 삶의 리듬이 단순하고 말없는 환대가 넘치는 이 사람들 덕분에 토고는 관광지라기보다 열린 집처럼 느껴집니다.
러시아에서는 사람들 자체가 깊은 세계를 형성합니다. 그들은 자주 미소 짓지 않지만 미소 지을 때, 악수할 때, 이야기를 나눌 때, 식탁으로 초대할 때 그 순간은 평생 기억에 남을 추억이 됩니다. 러시아인은 안에서부터 살아갑니다. 길고 느린 감정으로 그들의 긴 겨울처럼. 그러나 그 겨울은 항상 빛으로 가득 찬 봄으로 끝이 납니다. 국적, 인종, 종교를 막론하고 사람은 문화 사이를 잇는 진정한 다리입니다. 그들은 정부나 공식 역사를 대표하지 않습니다. 나라의 가장 진실된 목소리입니다. 그들이야말로 영혼입니다. 그들이 없다면 모든 아름다움은 단지 침묵하는 이미지로만 남을 것입니다. 문화로서의 요리, 맛이 이야기를 들려줄 때 요리는 번역이 필요 없는 언어입니다. 당신이 어디서 왔든 단지 자리에 앉아 현지 음식을 함께 나누는 것만으로도 그 문화의 감정 세계에 한 발을 들여놓은 셈이 됩니다. 토고와 러시아, 재료, 기후, 요리 방식은 다르지만 한 가지 깊은 철학을 공유합니다. 음식은 기억과 감정, 그리고 정체성이 살아 숨쉬는 공간이라는 것입니다. 토고에서는 모든 식사가 대지와 바다의 조화이며 여성의 능숙한 손끝과 서아프리카의 태양이 품은 강렬함 사이의 균형입니다. 손으로 찧어 만든 푸푸푸푸, 부드럽고 쫄깃하며 전통이 깊은 음식은 가족 모임에서 반드시 등장합니다. 땅콩 소스, 향기로운 말린 생선, 그리고 진한 옥수수 반죽, 아쿠메는 모두 소박한 재료로 만들어지지만 삶의 방식을 반영합니다. 단순하고 친밀하며 깊이 연결된 삶입니다. 러시아에서 식사는 조용한 의식처럼 느껴집니다. 보르쉬, 진한 붉은색의 비트 수프는 항상 할머니 스타일로 만들어지며 각각의 레시피는 조금씩 다르지만 늘 정성이 가득합니다. 펠메니는 함께 빚으며 각 만두는 세대를 잇는 상징이 됩니다. 블리니는 봄 햇살처럼 얇고 따뜻하며 마슬레니차, 말레니차 주간 동안 겨울을 보내고 봄을 맞이하는 의미로 먹습니다. 러시아 식사는 감정, 전통, 그리고 일상 속 예술이 어우러진 조화입니다. 가족 저녁 식사에서 축제의 만찬에 이르기까지 음식은 살아있는 문화유산이 됩니다. 사람들이 맛을 통해 정체성의 깊이를 느끼고 만질 수 있는 공간입니다. 그것은 단순히 먹는 행위가 아닙니다. 이해하고 연결되고 한 나라를 오감으로 경험하는 일입니다.
토고와 러시아, 전혀 다른 두 세계이지만 사람과 음식, 그리고 깊은 문화로 국가의 영혼을 지켜가고 있습니다. 토고의 거친 아름다움에 이끌리든 러시아의 신비로운 매력에 끌리든 각각의 여정은 세상을 바라보는 새로운 시각을 선사합니다. 자, 그렇다면 당신은 어디서 모험을 시작하고 싶으신가요? 여러분의 생각을 들려주세요.